아직 소득이 낮은 사회초년생이나 신혼부부라면 주목하시기 바랍니다. 서울시가 원금을 2배로 불려주는 희망두배 청년통장 가입자를 모집합니다. 희망두배 청년통장은 매월 10만 원 또는 15만 원을 최대 3년간 저축하면 저축한 금액과 동일한 금액을 추가로 적립해주는 서울시 지원 사업인데요. 예를 들어 15만 원씩 3년간 모으면 총 납입금 540만 원의 2배인 1,080만 원의 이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청년 통장은 누가 어떻게 신청할 수 있을까요? 서울에 사는 만 18세부터 34세까지의 근로청년 중에 소득이 월 220만 원 이하이고 부모나 배우자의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80% 이하라면 신청할 수 있는데요. 단 주소지 동주민센터를 통해 21일까지 접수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. 지금까지 여러분의 행복한 육아를 돕는 육아캐스터 이나영이었습니다. 넘버원 육아신문 베이비뉴스. 대한민국 엄마 아빠라면 지금 구독하세요.